일목균형표 오 요소. 일. 전환선. 당일을 포함하여 과거 구 일간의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간값. 전환치 구 일간 최고가 최저가 이. 이. 기준선. 당일 포함하여 과거 이십육 일간의 최고가와 최저가의 중간값을 이은선. 기준치 이십육 일간 최고가 최저가 이. 삼. 후행스팬. 현재의 주가를 이십육 일 전에 과거 위치에 기록한선. 사. 선행스팬. 현재 주가를 이십육 일 전 미래에 기록하여 나타낸선. 선행스팬 일 당일의 전환치 기준치 이 이십육 일 앞에 기록. 오. 선행스팬 이는 오십이 일 뒤 기록한선으로 오십이 일간 최고값과 최저값의 평균을 이 일 앞에 기록한 선. 선행스팬 이 등 오십이 일간 최고치 최저치 이십육 일 앞에 기록.